화성시 비봉면에 지정 폐기물 매립장 조성이 추진 중이라는 것과 관련해 후속 보도를 이어드리고 있습니다. 비봉면 주민들이 매립장 반대를 외치며 반발하는 가운데 주민들과 한 목소리를 내며 반대에 동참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비봉 택지지구로 이사를 앞둔 입주 예정자들인데요. 매립장 반대의 목소리가 더욱 높아지는 가운데 삼표 측은 변함없는 사업 추진 의사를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파트 건설이 한창인 화성 비봉 택지지구입니다. 약 칠천 세대 규모로 만 육천여 명이 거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년 일월부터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될 예정인데 입주 예정자들은 요즘 이만저만 걱정이 아닙니다. 택지지구에서 직선거리로 삼 킬로미터 남짓 떨어진 곳에서 지정 폐기물 매립장 조성이 추진되고 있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입주 예정자들은 아파트 분양을 받기 전에는 이러한 이야기가 없었다며 어떻게 대규모 택지지구와 가까운 곳에 폐기물 매립장을 지으려는 것이냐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화성시청 인터넷 게시판에 수백 건의 민원을 제기해온 입주 예정자들은 기존 비봉면 주민들과 연대해 집회도 개최하며 적극적인 반대에 나섰습니다.
저는 이거 모르고서 분양받았거든요. 이거 심각해요. 심각해서 지금 이거 반대 안 되면 저희 이거 입주하겠어요? 이거 애들도 많고 젊은 세대도 많은데.
뭐 아무리 안전하고 뭐 무탈하게 짓는다고 하더라도 이게 저게 자연재해나 어떤 특정의 사고 앞에 당당할 수는 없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 삼 킬로미터 반경 안에서 살고 있는 저희들은 그런 생활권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이에 대해 매립장 조성을 추진 중인 삼표 측은 매립장이 들어오더라도 택지지구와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주민들이 우려하는 침출수나 비산먼지 등의 피해는 없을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그, 그 부분, 그분들은 지금 산이 한 두세 개 넘어가 있고, 그래서 그분들 쪽으로 뭐, 침출수가 뭐 나온, 나올 리가 없지만은, 나온다고 해도 그쪽으로 갈 일도 없고, 바람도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기 때문에 삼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
삼표 측은 아울러 폐기물 운반 차량의 경우에도 한 시간에 열 대밖에 운행하지 않을 예정이며 택지지구 근처를 지나가는 경로도 아니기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내용 등을 설명하기 위해 삼표 측이 개최했던 주민 설명회는 주민들이 듣기도 싫다며 참석을 거부함에 따라 무산된 상황입니다. 기존 비봉면 주민들뿐 아니라 비봉면으로 이사올 입주 예정자들도 반대에 나서고 있지만 삼표 측은 사업 추진 의사에는 변함이 없다는 입장인 가운데 갈등은 점점 더 크고 깊어지고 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